할렐루야. 7월 13일 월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같이 찬송가 484장, 찬송가 484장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새벽제단 올려 드리시겠습니다. 내 맘의 주여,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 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주님 앞에 하나님, 정말 주님이 오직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번 기도하십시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기억해 주십시오. 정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 기억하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주님이 온전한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원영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그 종에게 어느 때보다도 친밀하게 말씀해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귀한 그 세미한 음성들이 뼈를 살리고 세포를 살리고 그의 믿음을 강건케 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연약한 지체들 또 기억하시면서 백지연 자매, 또 우리 사모님, 이용호 집사님, 또 김요한 선교사님 우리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어려운 기간을 지나가면서 마음적으로 힘든 성도들 아시는 대로 생각나시는 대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재정적인 문제를 돌보시옵소서. 그들의 산처럼 커 보이는 문제가 정말 손 뒤집듯이 뒤집어지는 또 사라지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드려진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 되시옵소서 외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우리가 모여서 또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오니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들추어 내시옵소서. 주님의 전능하신 통치를 이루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소망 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주님을 붙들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교회 가운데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 피값 주고 사신 주의 하나님 귀하고 거룩한 교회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the best year ever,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렵지만 the best year가 되는 귀한 경험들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연약한 지체들 기억하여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이여 집에서 가려 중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유원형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강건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백지연자매 사모님, 하나님 이용호 집사님, 또한 김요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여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이때 더 강력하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되게 하심이라, 약할 때 강함되게 하심이라, 약할 때 하나님 능력이 되시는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 강하게 나타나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공동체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소그룹 가운데 목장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려울 때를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우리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때를 지나가게 하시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더 드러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정말 더 강건하여지기를 원합니다. 회복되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국의 영적 현실을 놓고 기도할 텐데요. 포괄적 차별금지법 지금 상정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정말 우리가 교회가 더 어려움을 당할 줄 믿습니다. 주님 은혜를 달라고 그렇게 하면 꼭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한국 교회들 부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엘림 올네이션 교회 굴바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성도들이 어렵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고 온라인 예배가 낯설지 않도록 도와주시되 특별히 그들의 장막터를 하나님 넓혀달라고 마음 놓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준비되게 하시고 또 이 코로나 상황이 해제될 때 더 큰 복음의 소식이, 기쁜 소식이 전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퀸즈 올네이션 교회 송요한 김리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 동구권의 연합된 사역을 위해서 성도들을 돌보며 그 교회들을 위해서 힘써 기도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또 우크라이나, 아르메니아, 러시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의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모든 교회들의 상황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참으로 지켜주시오. 특별히 교회 가운데 체류 신분으로 해서 어려움 당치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또 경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유한, 김순희 선교사님, 우리 아시는 대로 선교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또한 그가 평생 수고해온 그 선교지를 놓고 돕는 자가 되며 말씀 사역과 또 전도 사역, 선교 사역이 멈춰지지 않도록 종을 강건케 해달라고 우리 드려진 기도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You are the God of God, Heavenly Father. 하나님, You are the 하나님 Almighty God. 주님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포괄적 차별 금지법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어려움 당하고 있는 한국의 교회의 현실을 하나님 바라봅니다. 이미 하나님 아버지 이런 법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북유럽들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하나님 북미주들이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 주님 하나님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가 왕인 것을, 예수의 하나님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clears throat> 이 법이 통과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깨어서 이것을 위하여 기도하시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아버지 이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승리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민교회가 아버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 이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문을 열어주시고 능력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퀸즈 올네이션 교회, 엘림 올네이션 교회, 아버지 하나님 송유한 하나님 김유한 하나님 김순희 선교사님, 하나님 아버지 동구권에서 하나님 아버지 동부유럽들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곳에서 하나님 힘쓰고 애쓰고 있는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의 소수민족을 돌보고 있는 이 사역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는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주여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능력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 교회가 어려움을 당치 아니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교회들 가운데 성령의 보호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은혜로 덮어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주여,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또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임재하심 있는 그 자리를 너무너무 사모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그 자리까지 우리가 이르기를, 은혜의 자리까지 우리가 이르기를 소망하여 나아갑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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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오직 그 이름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선포하며 임재의 그 깊은 곳으로 나아가오니 여호와여 우리를 돌아봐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국의 이 교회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적인 전투가 하나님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사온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어디에서든지 믿음을 붙드는 자에게 주시는 승리가 하나님 각 교회마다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여, 선교의 문을 이때라도 더 넓혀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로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의 지혜가 부족하냐 구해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라 하신 말씀이 오늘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달려나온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이 아침에 주님의 지혜를 얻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그 가운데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6편 1절로부터 10절까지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시편 146편 1절로부터 10절까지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성경을 피시고 저와 함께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시편 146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미한 그 음성을 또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시편 146편부터 이제 150편까지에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시작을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또한 마지막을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할렐루야는 어떤 뜻인가요? 할렐루, 찬양하라, 야, 여호와를, 이런 뜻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시편의 막바지, 어쩌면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에 시편을 마지막을 할렐루야로 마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인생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에 정말 우리의 인생의 결론이 할렐루야로 마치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야 될까요? 그것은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 하나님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에 보면 인간의 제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회복된다는 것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우리의 생활이 나아졌다, 우리의 소유가 더 많아졌다가 아니라, 우리의 자녀가 정말 성공했다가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이 되었다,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 창조하신 그 목적이 회복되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할렐루야 하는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오늘 1절과 2절에는 한마디로 우리가 의지적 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가 되는 삶을 노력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시편의 기자는 자기 자신을 3인칭화하여서 나의 영혼아 라고 3인칭처럼 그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인가요? 이것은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의지를 다해 살라는 것이죠. 그것이 2절 가운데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I will praise the Lord forever all my life. 이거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될 결단임을 보여줍니다. 왜 그런가요? 이 세상은 다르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나를 높이라, 내가 잘 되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과 신앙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타인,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게끔 그렇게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상당히 이타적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의 비밀을 알고 있죠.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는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존귀한 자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한번 적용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나를 높이는가? 아니면 나는 하나님을 높이는가? 여러분, 죄는 항상 우리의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지 않게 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항상 자랑할 일이 많지 누군가를 칭찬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나는 자랑하는 인생인가? 아니면 나는 누군가를 칭찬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인가? 한번 적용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시편의 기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할렐루야 되는 인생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주님을 찬양할 이유들을 제시해 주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He is only trustworthy 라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신뢰할 만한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시편의 기자는 사람과 또한 하나님을 비교하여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3절에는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여기 보면 귀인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귀인들은 누굴까요? 세상 가운데 능력 있고 실력 있고 재물이 많으며 또 어떤 부분에서 권세가 있는 자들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통칭인 것이죠. 즉, 의지할 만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라라고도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항상 우리의 눈을 속여서 헛된 것을 의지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게 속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그렇지만 성경은 무엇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의지할 만한 자라고 보여질지라도 진실은 그렇지 않다. 그들은 여전히 연약하고 소멸될 인간이라는 것을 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4절에 그 진실을 드러내고 있죠. 너희가 의지할 만한 자라 할지라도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호흡이 끊어지면 결국은 소멸하여 없어질 자들이다. 그렇게 약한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호흡은 누가 하는 걸까요? 내가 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자신이 호흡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인생은 죽게 되나요? 마지막에 코끝에 호흡을 할 수 없어서 죽는 것입니다. 그 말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호흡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호흡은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반증해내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그저 호흡할 수도 없는 그 능력에 약한 자라는 것을 들춰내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런 인생을 의지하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겠습니까? 예전에 아주 유명한 강사 한 분이 자신이 얼마나 건강한 음식을 이렇게 섭취하고 또 건강하게 자기 삶을 잘 관리하기 하는 것에 대하여서 노하우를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자신은 이렇게 건강한 삶을 유지하게 되면 아마 100살까지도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그분은 수년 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참 어리석은 일입니까? 내가 마치 100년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지만 내 호흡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언젠가 그냥 그 약한 채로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최근에 안타깝지만 유명한 한 정치인이 유명을 달리한 소식을 접했습니다. 참 어떤 의미에서는 신망이 있고 신뢰를 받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결국은 그 인생이 드러내는 것은 무엇인가요? 인간은 다 약한 존재다. 인간은 우리가 뭘 알지 못하는 약함이 그의 삶을 지배하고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인간의 존재적인 어떤 현실을 보여주는 현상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까? 아니면 주님 말고 다른 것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왜 주님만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오늘 여기 보면 주님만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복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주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자기에게 유일한 의지할 자라는 것을 깨닫는 자가 가장 복되다는 것입니다. 신앙에서 말하고 있는 가장 큰 능력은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느냐, 내가 얼마나 뛰어난 지략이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볼 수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He remains faithful forever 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신실하게 영원토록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강력하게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곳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7절부터 우리가 9절까지 보게 되는데 7절 보면 누굴 이야기해요? 억눌린 사람들, 위하여 정의로 심판하시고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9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고, 그죠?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며, 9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7절, 8절, 9절에 언급된 자들은 누구입니까? 약한 자들입니다. 세상에서 어쩌면 보잘것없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신실하심은 언제 드러나는가? 하나님께서 이런 연약한 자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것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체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연약한 자를 돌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눈은 항상 연약한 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그것이 우리가 찬양할 이유일까요? 왜 연약한 자들을 돌보신다는 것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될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태복음 20장에 있었던 포도원의 품꾼에 대한 비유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포도원의 비유에 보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포도원 주인이 새벽 일찍이 나가서 품꾼들, 일꾼들을 데리고 옵니다. 한 달란트를 주기로 약속하고 데리고 오죠. 그 이후도 몇 번이나 포도원 주인은 나가서 포도원의 품꾼들을 데리고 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마지막에 이제 그 일이 끝나갈 무렵에도 그 포도원 주인은 일꾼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는 그가 한 일은 뭐냐면 모든 일찍 왔던 자는 늦게 왔던 자 모두에게 동일한 한 달란트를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주인에 가서 따지게 됩니다. 왜 이렇게 불공평하게 하느냐. 네, 그 이야기에 대해서 어떤 한 목사님이 재밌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새벽에 일찍 왔었던 품꾼 중에 불평하지 않은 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건 누구냐면 제일 마지막에 왔던 일꾼 중에 자기의 아들이 있었던 아버지는 그 품꾼은 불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오히려 감사할 일인 것이죠. 어쩌면 그 자기의 자식이 정말 보잘것없었고 사람들에게 쓰이지 못할 만큼 무능력했을 것이고 어쩌면 경쟁력에 뒤치는 자, 그 사람을 그 주인이 데려와서 얼마 일하지 않았지만 동일한 품삯을 주는 것을 보면서 그것이 얼마나 은혜로웠을 것이냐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늦게 픽업된 자가 그 품꾼이 나라고 하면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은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세상에서는 어쩌면 필요가 없고 경쟁에 뒤지고 보잘것없는 자처럼 취급받는 나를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 그것이 얼마나 감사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를 지었던 시편의 기자는 그것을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이 약한 자들을 설명하고 있지만 어쩌면 자신이 그런 약한 자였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때문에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할렐루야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 가운데 참으로 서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늘 언제나 나의 중심적으로 살아가지 않고 있는지 돌이켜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치 내가 불평할 수 있는 자인 것처럼 우리의 삶을 그렇게 바라보지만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인 것을 기억하며 가치 없는 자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하심과 충만케 하심과 역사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평안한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하며 우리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겠습니다.